자, 이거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이동했더니 gx가 됐어. 근데 이게 성립한다 이거다. 그러면 f와 g는 역함수라는 거지. 그러면 fx를 일단 만들어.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중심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2하고 3이 되겠지.
3.
마이너스니까 이쪽 저쪽이 되겠지. 0,2 이렇게 되는 거야. 역함수는 y는 x 대칭 아니야, 그지?
네.
그럼 역함수 구해야겠네, 어쩔 수 없이. Y는 x 플러스 2에 3x 플러스 4 역함수를 구하자. 그럼 바꿔야겠지, 이렇게. Xy 플러스 2x는 이렇게 나오겠지. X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이렇게 나왔나? 이게 된다는 말이야. 그럼 지금 형태를 봐봐. 기본 형태가 x분의 2라는 형태지. 거기에 마이너스가 있는 형태란 말이야. 그래서 얘의 중심, gx의 중심은 3하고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fx의 중심은 마이너스 2, 3이 되는 거지. 얘가 3과 마이너스 2가 되려면 x축으로 얼마만큼? 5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 이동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25가 된다는 얘기야.